얇게 맞춰서 예, 키스가 되죠. 얇아도 키스가 돼서 예, 득점되기 쉽지 않습니다. 오분의 일 원팁 주시고 세게 치면 안 돼요. 부드럽게 힘을 빼야 돼요. 빠르긴 빠른데 세면 안 돼요. 거의 면과 비슷하게 맞춰놓고 자, 원팁 살짝 주시고 딱 맞춰. 저도 어, 면과 면 맞춰놓고 약간만 두껍게 주고 원팁 주고 이번에 짧게 땅 쳐볼게요. 원팁입니다. 짧게 땅. 네. 짧게 땅 쳐야 돼요. 밀면 안 돼요. 원팁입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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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면 안 나옵니다. 자, 너무 기울게 일단 힘들고요. 이렇게 면과 면 맞춰놓고 약간 두껍게 원팁 짧게 톡 쳐보겠습니다. 짧게. 네. 짧게 치면 이렇게 나와요. 여러분들 이게 어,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예. 어려울 수 있어요. 분명히 말씀드리면 어려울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어, 연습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, 어느 정도 연습만 하면 예, 이게 가능해집니다. 감이에요. 모든 샷은 스트로크의 감입니다. 이 감을 가지고 감을 얻기 위해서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. 연습을 하면 이건 어느 정도 두께, 어느 정도 속도, 어느 정도 밀어주고 끊어주고를 여러분들이 잘 구분할 수 있어요.